시점에 좀 안타까운 건 뭐냐면은요. 전문 매니지먼트가 왜 중요한지를 더 전 절실하게 알게 된 것 같아요. 음. 예를 들어서 전문 매니지먼트 같은 경우에는요, 스타, 각 스타의 성향을 정확히 파악하고 매니저의 성향을 정확히 파악을 해서 매치를 많이 해줍니다.
음, 음.
맞아.
왜냐면 사람 대 사람의 일이니까 평소에 이 사람이 개인적인 요런 요런 요구가 많은 사람이라는 건요, 매니저에게 미리 얘기를 해요.
네.
이 분은 같이 일하다 보면 이러이런 요구가 좀 있을 수 있는데 네가 그거를 할 수 있겠냐, 네가 인정할 수 있는 범위냐라고 물어봐서 그렇다면 해주고 전 그거 인정 못합니다 하면은 그 매니저는 다른 사람 일을 맡기는 게 있는데
음.
맞아.
지금 이 과정은 이 회사에서는요, 오 인 미만, 일 인 사업장이기 때문에 오로지 이순재 씨의 일을 봐야 된다면요, 이순재 씨의 일을 정확하게 알고 어떠어떠한 일까지도 네가 좀 도와줘야 된다는 거를 서로 상호 양해가 된 다음에 일을 시켰어야 되는데 그런 거는 다 없이 무작정 고용해놓고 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발생을 한 거예요.
그렇지. 그냥 시켰어. 발생하는 거죠.
음.
저는 그래서 회사의 책임이 너무너무 크다고 생각해요.
회사도 문제죠, 사실.
네.
네, 연예계 후배로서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. 연세가 있으셔서 이번 일로 건강 해치실까 봐 그게 걱정이 됩니다.
네.
일단 이번 사태에 대해서 본인이 도의적 책임을 느낀다는 얘기는 이미 여러 번 하셨고 또 재차 사과를 하겠다는 의지도 밝히셨거든요.
네.
그리고 저랑 통화할 때도 했던 말씀이 어떤 거였냐면은 사태가 불거진 건 불거진 거고 내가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사과할 건 사과합니다. 하지만 이런 매니저들의 처우 문제는 좀 공론화돼서 다뤄줄 필요가 있습니다라고 또 이제 평소 하시던 말씀 그대로 하셨는데 지금까지 해오신 이 활동을 영향받지 않고 또 좋은 활동 보여주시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시는 게 이번 사태를 이겨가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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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사실 기자님들이 아까 전에도 얘기하셨지만 이런 일이 세상에 알려지기 전에 제보를 많이 받으시잖아요. 보도되기 전에 좀 알고 계셨나요? 어떠세요?
어, 저는 실제로 그 해당 매니저한테 들었던 얘기고 이 얘기를 정말 솔직히 정말 실명으로 얘기하고 싶은 게 실명으로 얘기할 수 없으니까 A씨라고 할게요.
네.
이 매니저분은 하루도 쉰 적이 없어요.
음.
폭언.
일주일이면 일주일 일해야 되, 일해야 되고 한 달이면 삼십 일이나 삼십이 일을 일한다는 거예요.
그렇게 일이 많다라는 거예요, 방송이?
되게 바쁜 사람인가 보다.
그러니까 아니죠.
어.
개인적으로 불러서 집안일, 뭐 청소, 빨래, 설거지를 매일 하는데 사실 이게 매일이면은 정말 힘들잖아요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폭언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매니저가 이거를 계속 반복하다가 지쳐서 그 배우의 아파트 베란다에서 떨어져서 죽을까 생각까지 했다라면서 이제 저한테 얘기한 적이 있어요.
어.
읍소를 하더라고요.
아,
음.
어.
근데 이 배우는 그 A씨는 사실 유명한 사람이에요.
음.
주변에 아나무인으로 유명한 사람인데
음.
네.
이걸 정말 숨길 수가 없는 게 최근에 어떤 사고를 일으켜서 복귀가 힘든 분입니다.
제가 말씀드릴 이 디씨는 정말 대중들이 너무 좋아하는 어, 이런 올곧은 이미지를 가진 사람인데 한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촬영을 하는데 이 리얼리티 프로그램의 조건은 그거였어요.
네. 오.
매니저를 데려가지 말라.
아. 있는 모습을 그대로 너희 손수 직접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니까 매니저 대동 금지였어요.
아.
음.
그런데 한창 촬영을 하는데 이 D와 함께 갔던 또 다른 연예인이 볼 때 유독 스태프 중에 한 명이 D를 끔찍히 챙기는 게 딱 포착이 된 거죠.
설마, 설마.
얼마?
너 이리 와봐 이렇게 된 거예요.
와.
확인을 해본 즉슨 데려간 거예요.
아, 매니저였군요.
그러니까 이 매니저는 매니저지만 매니저인 척 하지 않으면서도 매니저처럼 아.
스태프로 위장해서.
챙겨야 되는 이런 극한 직업을 경험을 했었는데 결국은 이 D씨는 그 다음에는 어떤 리얼리티 프로그램에서도 볼 수 없었습니다.
음.
아, 그 룰을 어겼군요.
그렇죠.
네.